<laughs> 여러분 갑자기 12월이 됐더라고요. 심지어 2일이에요. 제 인스타그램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일찍이 어드벤트 캘린더들을 주문해뒀거든요. 이렇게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아주 낭낭하게 11월부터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부터 한 개씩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벌써 2일이 돼버렸으니까 두 개씩 뜯어볼게요. 첫 번째는 킨더 초콜릿인데 이게 종류가 좀 다양했어요. 근데 저는 제일 비싼 걸로 샀습니다. 저게 뭔가 장난감 들어있는 초콜릿도 있고 엄청 다양하더라고요. 산타모자가 원래 이렇게 씌워져 있어요. 옆에 살짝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데 이거를 떼면은 쓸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완전 귀엽죠? 이렇게 계란 모양이고요. 1일 뜯어보겠습니다. 문 모양이에요 어? 처음부터 계란 모양이 나왔어요 옛날에 어렸을 때 이런 거 진짜 많이 팔았는데 에그몽이었나? 제가 제일 좋아하는 초콜릿이었어요 근데 요거 너무 먹고 싶어 가지고 산 거예요 소리 그건 제가 먹고 장난감 음아 크리스마스여 가지고 이렇게 거는 게 나왔나 봐요 끼고 이렇게 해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라 <laughs> 귀여워 약간 쿠키런 같다 이렇게 하나를 완성했어요 너무 귀엽죠 이거 세워둬야겠다 저 트리가 없거든요 걸쳐 놓겠습니다 귀엽죠 살짝 보이시죠 킨더 초콜릿이라서 진짜 맛있어요 문 다시 닫아주고 아 여기 있다 여기 모자 사이에 있었어요. 그거는 조금 초콜릿이 작을 것 같네요. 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이거 봐, 초콜릿. 오 사람 모양네. 귀엽지? 이거 한번 까볼게요. 너무 귀엽다, 아까워. 오 이거 뭔가 까면은 뭐가 있을 것 같으시면요? 아, 없어요. 없어요. 기대했네, 또. 이번에는 하리보입니다. 하리보 1일. 이렇게 젤리가 들어있습니다. 여기 젤리에도 써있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스러운 딱 그런 젤리들이 들어있습니다. 2일. 2일에는 딱 하리보 골드베른. 요 기본 젤리가 들어있어요. 여기 안에 이렇게 뭔가 이야기 같은 게써 있는데요. 이게 독일어여가지고 제가 음, 이해할 수가 없네요. 다시 닫아놓도록 하겠습니다. 눈사람이랑 크리스마스 트리 같은 게 들어있는데 모양이 뭔가 명확하지가 않아요. 이거 먹고 내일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언니랑 같이 3일을 뜯어볼게요. 약간 못 찾을 만하다 근데 어, 미쳤나 봐. 애기도 <laughs> 이거 할수 있어. 뭐예요? 두 개? 아 귀여워, 귀엽다. 지금 4일이라 하나 더 두는 데. 3일이야 아직 언니. 응, 어. 어, 귀엽다. 아 영상 잘 찍으시네 이제. 어머 반으로 갈라. <laughs> <laughs> 응. 맛있다. 음, 맛있다. 음, 괜찮다. 어. 어. 어, 뭐야? 음. 콜라 맛인가 봐 뜯어봐. 진짜 껌인가? 음, 맛있다. 진짜? 음. 음. 음 콜라 완전 사골. 음. 내일 또 찍어보겠습니다. 언니에 틀어두어보겠어. 오늘은 4일이랑5일을또 언니랑 뜯어보겠습니다. 여기야? 응. 음. 오! 동그란거 나왔다. 4일에서는 동그란 에그가 나왔고요. 오일은 조금만 왔네요. 귀엽지? 되게 잘 붙어있네. <laughs> 무섭게 생겼어. 그설명서 이런 건 설명서 안 봐도 할수 있어. 너무 간단해서. 이렇게네. 음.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거도 한번 걸어볼게요. 예쁘다. 여기에 걸면 됩니다. 메롱 하고 있는 약간 피터팬 같은 요정이에요. 길다란 건 처음 나왔는데 이것도 이렇게 생긴 킨더입니다. 이렇게 해둘 거고요. 젤리도 뜯어보겠습니다. 사일은 진짜 어려워. 음그잘안 보여. 아기들은 못할것 같아요. 응. 어 크리스마스다. 귀여워 별이랑. 음. 응. 근데 첫 번째 날에 나온 거랑 비슷한 거 같아요. 근데 색깔이 좀더 다양하게 잘 나왔네요. 오일? 코카콜라. 코카콜라 맛있거든요. <laughs> 음, 아, 이렇게 색깔이 다양하게 나오네. 진짜 맛있어. 까만 게 많이 나왔네. 에? 별도 있네. 음, 하직도또 귀여워. 저번보다 훨씬 귀엽네. 내일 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6일입니다. 작은 거부터. 아, 산타 할아버지가 나왔습니다. 다는 건가 봐. 오너먼트인가 어? 본데? 그러네? 먹어야지 이걸 달면 뭐해. 어, 달까? 아, 먹어. 그죠 먹는 게? 응 음, 먹는 게 낫지 달 것도 많은데 근데... 산타하라마치코야 아, 도라로바? 어 뒷모습은 뒷모습이야 어 음. 응. 이렇게 <laughs> 동생이 초콜릿 맛있고 어? 얼굴인데 아 이런 세게 되어 있었어 내가 한게 아니라 나잘뜨는거 알잖아 원래 <laughs> 어? 맛있는 거 나왔다 어 이거 뭐야? 안돼. 오, 오, 나도 가져 새콤달콤. 난 와이스코트. 트링. 음. 음, 됐다. 음, 오늘도 맛있는 어드벤트였습니다. 가족들 나눠줘야지. 내일 또 찍어볼게요. 그동안 어드벤트 캘린더에서 나온 걸로 이렇게 꾸며놨어요. 귀엽죠? 제가 제주도 여행을 8, 9, 10, 11 이렇게 4일 동안 가가지고 미리 뜯고 갈 거예요. 오늘 잔뜩 뜯어보겠습니다. 오늘도 언니랑 마루랑 같이 뜯어볼게요. 7, 8, 9, 10, 11까지 뜯으면 돼. 많이 뜯을 수 있지. 응. 옛날 영어 선생님 치 이렇게 써서 영어 선생 왜 저러지 했는데 이 외국에 대치 이렇게 쓰는 데 그래? 응. 진짜로. <laughs> 어, 조그만한 거구나. 이두개 들어 있더라고요. 조그만한 건. 넌 절대 안돼 8일은 오랜만에 제가 뜯어 볼게요 어? 아 제가 뜯어 볼게 8일도 이렇게 다 똑같네? 아니야 그림이 달라 아... 이렇게 9일 뜯어 보겠습니다 이번엔 진짜 제가 뜯어 볼게요 손톱을 반 깎아갖고 안 된다 이아무지잘까는지 <laughs> s a 가 보다. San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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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a n t a Santa, Santa, 이 a n t a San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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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a n t 크리스마스 <목소리> 하리퍼하할리퍼 어. 아. 뭐야? 개구리 우와 먹어보자 하나 <목소리> 음. 아 진짜 개구리 모양이네 응? <목소리> 진짜 맛있다 이거 무슨 맛이지? 포도 청포도 청포도? 응둘 중에 뭘 산다면 이게 훨씬 재밌는 것 같아 그래 이게 유명해 음, 크리스마스? 젤리 음. 크리스마스입니다. 근데 안 잠깐만. 그니까, 본 적이 없어. 음! 음. 핀볼. 그거 아닌가? 게임이니까. 음. 응. 음. 너 연두색 할래. 나 연두색 하고 싶은데? 니거야 네 이거. 나 노란색 안 먹어. 내건데 네 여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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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맛있다. 하나 더. 저 지금 오렌지 맛이에요. 언니는 사과. 음. 이거는 강아지 색깔. 강아지 색깔. 이렇게 저거 어떻게 하는 거죠? 응, <laughs> 음, 콜라. <laughs> 완전 콜라. 좋아. 콜라 뭐. 완전 콜라 맛. 음, 기본이다 골드. 이제 제주도 갔다 와서 다시 뜯어볼게요. 제주도를 갔다 왔고요. 12일이랑 13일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귀여워. 이걸 못 찾네. 나, 아, 외국 느낌으로 있어가지고. 왜 이렇게 지금 마약에서 먹듯이. 뭔데 이거 마약이야. 이이 너무 섭섭다 이거 왜저러지 이거 왜 저렇게? 이제왜저니 이거 왜 저렇게? 이거 왜저이 진짜 좋아해이지고 제주도 갔다 오니까 초콜릿이다사라졌이그게 이거 저거저 내가 이거 저렇 이거 어 이거 어 이거 저 이거. 안지 있는 거하 아니요, 이거. 쭈쭈비? 어, 쭈쭈쭈비. 응? 켤수 음? 있는 게 아니었어. 이게 음? 음? 쭈쭈비야. 맛있어 음. 보인다, 이거. 아이 맛인가봐? 예, 좀 당당한 포즈야 네? 근데. 소프트야. 소프트. 근데 이게 당당한 포즈야 아리보중에 당당한 하리보 느낌는거 같아. 향기 있다고? 응, 당당한 하리보 느낌이 것 같아. <웃음> 아이씨. <웃음> 음, 빨간색. 부드러워. 빨간색깔 진짜 맛있다. 음. <웃음> <웃음> <이게 왜 그런가? 웃음> 음 어, 이짜왜 그러는 거야. 음, 아 부드러운 게나더 좋다. 누구나. 누구나. 꼽을 <laughs> <껍을> 주네요. <laughs> 스키탄 아저씨까지 걸어봤고요. 내일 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14일이랑 15일이 뜯어볼 거예요. 귀여워, 진짜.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15일. 똑같지 않아요. 조금 달라요. 열어보면. 저희 언니가 이거를 약간 오기로 항상 안 보고 왔잖아요 근데 여기 보니까 항상 밑에 판으로 뭔가를 할수 있더라고요. 요거는 루돌프 여기 사이로 종이를 꾹 눌렀다 빼면은 이렇게 트리 자국이 나는 건가 봐요. 저번에 나왔던 이 병정은 밑에 이 판을 넣고 위에 색칠하면 눈꽃 모양이 나오는 거고, 이 쿠키는 밑에를 대고 이렇게 쿠키 모양을 그리는 이런 게 있었어요. 이렇게 밑에 판에 트리 모양이 있어가지고, 여기 가운데 종이를 끼면은 꾹 누르면은 이 모양이 만들어지나 봐요. 루돌프까지 태우면 완성입니다. 오늘은 조금 큰것 같아요. 약간 멋쟁이 루돌프. 나름 제가 모으고 있거든요, 여기. 벌써 4개나 모였는데요. 여기다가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산타보다 루돌프가 더큰것 같아요. <laughs> 하리보까지 뜯어주도록 하겠습니다. 14일. 크리스마스 젤리가 나왔고요. 귀엽다. 소프트 젤리가 나왔어요. 이거 진짜 훨씬 부드럽더라고요. 이건 또 가족들이랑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16일이랑 17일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게면, 짠. 너무 무서운 눈사람이에요. 여기 안에다가 스티커를 넣어놓으라는 것 같네요. 여기 안에 스티커가 있습니다. 가방을 메고 있는 눈사람인가봐요. 뭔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넣어줄게요. 이렇게 걸어주면 됩니다. 오호. 요렇게 생긴 초콜릿이 나왔습니다. 완전 기본 골드베른이 나왔고요. 어드벤트 캘린더라서 그런지 크리스마스 젤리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뜯고 또 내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18일이랑 19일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길다란 킨더 초콜릿이 나왔어요. 오늘은 다 작은 게 나올 건가 봐요. 19일도 조그만한 거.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번에는 하리보. 오! 맛있는 거 나왔다. 이 젤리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개구리 젤리. 언니랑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요. 아주 만족스러운 젤리가 나왔습니다. 19일은 크리스마스 젤리입니다. 맛있는 게 잔뜩 생겼습니다 언니가 이 짤리를 먹고 있어 가지고 생각났습니다 20일 21일 난 킨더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 <laughs> 근데 잘 먹던데 킨더는 응. 사지 않으면 계속. 계속 모양도 똑같고 근데 안에 이게 나오는 오너먼트 모으는 걸 좋아하면 트리가 귀찮... 없잖아요 제가 없는 거지 트리를 샀어야 했는데 아나 몰랐어 안 찾아봐가지고 오늘은 강아지가 주변에 없습니다. 과연 오 뭔가 스케이트를? 아 얘는 이렇게 밑에 판에 있는 트리를 대고 그리라고 되어 있네요. 귀엽게 생겼네 니트를 입은 약간 패셔너블한 로돌프. 응 로돌프입니다. 풀토... 웜톤이네. 웜톤이지. 귀여워. 귀엽다 눈이 왜 이러지? 얘 좋은가? 원래 그런 애다 눈이 조금 특이해요 귀엽다 여기 왜? 너무 예쁜 색이야 이거. 언니는 약간 옥색을 좋아하나 봅니다 나 <laughs> 이거 할 때가 좋아 어. 아. 어, 뭐야? 아, 쭈쭈 봐 쭈쭈. 쭈쭈 쪽쪽이 <laughs> 쭈쭈는 조금 21일 오. 어? 이거 맛있는 거잖아? 오. 언니, 오늘은 콜라 보어 음. 응. 이게 이름이 핀볼인데요? 진짜 맛있어요. 맛있지? 자, 주인이니까 하나 더 먹겠습니다. 연두색은 사과맛. 맨날 이거 니두개 네 먹더라? 저번에 니 이거 두개 먹던데? 내가 두개 먹었어? 응. 음. 그래서 그때 내가 맛못본거 아니야, 콜라만 콜라 하나였어. 응, 음, 이거 귀엽다. 응. 음. 귀여운 편이야. 포인트로 귀여운 루더프가 나왔습니다. 개구리 젤리 진짜 개구리 모양이에요. 우리나라에 있나? 그리고 밑에가 이렇게 하얀색이 있는 게 부드럽더라고요. 강아지 왔다. 늦게 왔어. 바로야. 이번에는 크리스마스 영상이니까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하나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이번에 이런 스티커 팩이 나왔는데 요거를 생각보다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다섯 분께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버전 1이랑 버전 2가 있는데요. 요 중에서 원하시는 걸 하나 선택해가지고 말씀해 주시면 다섯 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버전 1부터 보여드릴게요. 스티커 팩은 이틴 케이스 안에 들어있고요. 일부러 포토카드나 뭐 이것저것 보관하시라고 큰 걸로 준비했습니다. 버전 1에는 베네치아에서 이렇게 웃고 있는 아이들 스티커가 두장 들어있고, 디즈니랜드에서 찍은 이런 귀여운 사진도 두장 들어있고, 이 사진은 다섯 장이 들어있는데요. 이거 제가 엄청 좋아하는 사진이어가지고, 심사숙고해서 만들었는데 여기 알이 날아가 버렸어요. 엄청 많이 제작해가지고, 버리기에는 좀 너무 환경오염이니까, 이렇게 다섯 장을 준비했습니다. 스티커가 작아가지고 별로 티가 안 나거든요. 그래서 엄청 고민하다가 그냥 이렇게 양껏 드리는 걸로 변경을 했습니다. 이거는 어바웃 타임에 있는 명대사예요. 이 스티커는 베르사유 공원에서 찍은 거예요. 엄청 평화롭죠? 여기에도 영화 명대사가 적혀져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명대사들이에요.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좋아해 주신 저희의 무늬 스티커. 모든 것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하나하나 엄청 예뻐요. 종류별로 다 넣어드렸습니다 이걸로 다이어리 꾸민 거는 무늬 스토어에 가시면은 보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두 번째 스티커 이것도 뜯어볼게요 이것도 같은 틴 케이스에 들어있어요 뒤에 있는 무늬 스티커들은 하나씩 다 들어있는 거 이거는 똑같고 이거는 파리 파리에서 찍은 진짜 무슨 영화 잡지 같지 않나요? 이거는 로마 공원에서 찍은 애기인데요. 너무 귀엽죠? 시크한 뒷모습. 뒤에는 다 이런 스티커로 되어 있습니다. 떼기 쉽게. 여기도 이제 익숙하시죠? <laughs> 여기도 베르사유, 베르사유 공원이고요. 여기 밑에도 제가 좋아하는 명대사를 적어두었습니다. 여기는 제 인생 식당 이젤발트 식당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진짜 여기 너무 예뻤거든요. 여기에는 콜미바이얼네임 명대사가 적혀 있습니다. 거의 이벤트 하려고 만든 브랜드 문이십니다. <laughs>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앞으로 도 간간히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드 벤트 캘린더 뜯어볼게요. 오늘은 22일. 이렇게 생긴 막대 초콜릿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생긴 거 아시죠? 이 안에 흰색깔 있는 거. 이렇게 생긴 초콜릿이 나왔고요 여기도 22일 뜯어볼게요 하리보 음? 뭔가 귀여운데? 음, 크리스마스 젤리입니다 이게 엄청 많이 들어있네요 이제 내일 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안 남았어요 이제 드디어 어드벤트 캘린더 마지막입니다 지금은 23일인데 24일이 몇 시간 안 남아가지고 같이 뜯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귀엽죠? 마지막 24일 짠 마지막으로 나올 장난감은 오! 산타가 나왔어요 일부러 24일이라서 산타가 들어있거봐요 요런 산타입니다. 너무 귀엽다. 요런 느낌입니다. 산타. 산타가 제일 멋지네요. 하리보 23일. 콜라 맛 진짜 맛있거든요. 콜라젤리가 나왔습니다. 콜라젤리. 여기. 짠. 오! 이거 제 동생이 어릴 때 진짜 좋아했던 거거든요. 제가 항상 요거 슈퍼에서 보면은 동생 사다 줬었는데 여기 들어있어요 크리스마스 이브날이라서 이렇게 큰게 들어있나봐요 이거 이제 동생이랑 언니랑 다 같이 나눠먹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